난 이게 궁금해.
아, 먹으라는 말 아니야.
안 먹을 거거든.
먹으라, 먹어. 이거 찍어 먹어야 돼. 오이랑.
이거 맛있다. 아무리 봐도 이게 자두 같은데?
그게 자두죠. 이게 복숭아네.
이게 자두인 것 같은데?
이게 복숭아야.
아니, 이게 자두인 것 같은데?
이게 자두야. 이게 복숭아야. 확실해. 복숭아 말랑말랑하잖아. 이게 복숭아 맞아. 황도. 자두는 빨간색이야. 달달한 황도. 자기 집에서 좋아하는 황도. 저게 자두. 이제 음료수들이 자기 갈 길 찾았으니까 뺏어먹지 않길 바래.
근데 나 양 이거밖에 없어. 왜지?
<laughs> 들이켰다.
복숭아 청 한번 만들어 볼까? 이렇게? 괜찮을 것 같지 않아?
이거 수제청 판대.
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빠 복숭아 사준 거 있잖아.
응.
그걸로 청 한 두 개 정도만 만들어 볼까?
그래가지고 뭐 하려고?
청보다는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다. <laughs> 그리고 막 청을 할 거면 청을 하지 말고 차라리 그거를 갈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낫다. 갈아가지고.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먹는 거야.
어떻게? 진짜 동그래?
응.
얼마나 동그래? 약간 타원형인가?
아니 아니.
먹어보자. 이건 뭐지?
감자.
감자. 케찹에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건?
아, 아, 그냥 먹어.
응. 치킨 튀김의 옷이네. 감자에 치킨 튀김의 옷을 입혔어. 이게 뭐야? 이게 다리인가?
다리.
응. 숟가락.
주문.
응?
사이다 마실래 뭐 마실래?
오빠 먹고 싶은 거 사탕 먹자. 오빠 사탕 좋아하잖아.
저 사이다 한 병만 주세요.
요즘에 이거랑
아직 가이가 세상에 안 먹어본 게 그렇게 많다.
나는 많이 먹지 다양한 걸 먹진 않잖아.
이런 것도 안 먹어봤는데. 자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밥 주세요. 식사 많이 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지금 스케줄이 지금 몇 시지? 6시 반인데요. 스케줄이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4개째예요, 지금. 아침에 8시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햄버거 하나 먹고 진짜 하루 종일 그래도 바쁜 것이 좋은 것이야. 귀가하고 있습니다. 모든 걸 마치고 안녕.